안녕하세요, 두한깡입니다. 다들 세나 재밌게 하고 계시죠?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린과 아일린 조합, 그리고 방패 대신 천상의 가호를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과연 어떤 모습을 보여줄까요?
나약함을 벗어나 너희들을 위해 싸운다.
아일린 장비는 이렇게 해주었습니다. 최대한 생존 쪽으로 설정을 해주었고요. 잠재도 최대한 생존 쪽으로 신잠재를 해주었습니다. 아일린 같은 경우는 생명력 육십오 퍼센트 이하일 때 공격력 삼백 퍼센트 상승만 주어도 나름 강력하더군요.
백성들이여, 짐을 믿으라.
린 장비가 조금 바뀌었습니다. 생생 말고 망막을 주었고, 망막을 줬을 때는 삼 홉을 생명력으로 주시는 게 생존을 위해서는 좀 더 좋을 수도 있겠어요. 구성과 세팅은 이렇게 해주었고, 언급 안 한 캐릭터들은 이전에 보여드렸던 영상 세팅과 똑같습니다. 아, 크리스 잠재가 하나 바뀌었네요. 마비 면역을 빼고 약점 공격 확률로 바뀌었습니다. 루 대신 토비, 그리고 천상의 가호, 어떤 모습을 보여줄까요? 결투장을 보시죠. 오, 방덱이 나왔네. 방덱. 어, 위험한데? <laughs> 트루드를 쓰고 있는 방덱이에요. 오케이, 불굴의 방패 아주 좋구요. 아, 상대방도 불굴의 방패. 아, 위험해. 방방전은 좀 위험합니다. 자, 아일린 가라. 없다! 어, 뭐 있어? 무겁고 빠르게. 이야, 괜찮아요. 구대 일격 들어오고요. 확실히 크리스는 악마 코스튬이 이쁜 것 같아요. 어허, 지금 상대방 크리스가 그걸 끼고 있네요. 효-, 그 상태 이상 효과 늘려주는 신화 장비. 왜냐면은 저는 지금 즉사 면역까지 돼 있고 보석까지 상태 이상 며-, 그 저항을 끼고 있는데 지금 이렇게 들어오네. 하지만 절 이길 순 없죠. 절 이길 순 없습니다. 으아, 방패딜 좀 들어가겠는데. 오케이. <laughs> 방패딜, 어우, 화끈합니다. 천상의 가호까지. 아하, 폭주의 눈까지. 야, 이거 뭐 엄청나네요. 음, 야, 초토화. <laughs> 아, 이렇게 방방전에서 우위를 가지고 있다니 참 놀랍습니다. 놀라워요. 효과 공격.
음, 지금 방패 믿고 즉사 면역을 안 했구나. 음, 불굴의 방패. 어, 당연히 그 상태 이상 효과 늘리는 그 신화 장비도 좋습니다. 좋아요. 좋은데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어, 효과 공격 상승이 더 나아요. 크리스는. 여허! 넌 날 막을 순 없다. 어허, 즉사 면역을 왜 이렇게 안 줬대? <laughs> 어우, 침묵까지. 실명 침묵. 지금 상대방은 아일린이 없으니까 방패가 켜지기 전에는 저걸 못 풀어요. 아, 방패딜. 이야, 뭐 끝났죠? 저희의 승리입니다. 이거는 저희의 승리예요. 어, 상대방도 중도의 관철. 이야, 넌 날 막을 순 없다. 끝났죠? 으아, 깨어나라. 차차. 오, 살아나네. 전부 끝내주마. 히야, 넌 날 막을 순 없다. 계속 살아나네. 방방전은 그래도 운이 좀 필요하기 때문에 항상 이길 수는 없어요. 확실히. 자, 미르. 오케이, 공격 잘했어. 천사의 가호까지 끝났습니다. 넌 날 막을 순 없어. 우리의 승리.
반드시 찾아내. 완전해질 것이다.
두 번째 판 보시죠. 마공덱이 나왔죠? 마공덱. 미르. 미르. 좋고요. 불굴의 방패 아주 좋습니다. 처음부터 불굴의 방패. 으아, 선 스킬 멋집니다. 감동 중이에요 지금. <laughs> 이거 익숙해지지가 않아요 지금 계속. 괜찮고 이거 방패딜 한번 붙일 수 있겠는데 타이밍 보니까 구도 일격 좋고요. 구도의 일격. 혀허. 오, 아일린, 아일린 고맙다. 어, 네가 좀 방패딜을 견인할 수 있겠구나. 넌 날 막을 순 없다. 어, 기억의 검풍까지. 이렇게 되면은 방패딜은 확정입니다. 확정이에요. 확정입니다. 자, 트루드 한번 터졌고 또 데랄. 방패! 하하! <laughs> 방패! <laughs> 딜 화끈하게 들어갔죠? 아, 나도 빨리 데랄 얻어야겠어. 만들고 싶어요. 다 데랄이야. 큰일 났습니다. 넌 날 막을 순 없다. 중도의 관찰까지. 중얼중얼중얼. 이야.
뭐 트로도 완전히 터졌죠? 우레창. 아우 아파. 지금 약간 딜 세팅이 돼 있긴 해요. 약간씩 딜 세팅이 돼 있어요. 어허, 마비를 다 걸어주고, 하지만 천상의 가호,
겨우 이 정도로.
불굴의 방패까지 아주 좋습니다. 에이아이가 지금 아주 좋아요. 금풍 들어옵니다. 금풍. 아, 셀 텐데. 어우, 세요, 세. 지금 눈치채신 분들은 채셨겠지만 천상의 가호를 사용하게 되면은 린이랑 궁합이 너무 잘 맞아요. 린 크리스. 왜냐면은 얘네가 부활할 때마다 피해 무효화가 생기거든요. 얘네가. 그래서 <laughs> 살아나면은 아주 좋습니다. 크리스도 지금 또 부활의 결정 떠있죠. 크리스가.
물에
오, 물의 창 아프고. 히야, 넌 날 막을 순 없다. 다 막을 수 없대. 뭐 세자르랑 얘네는 다 막을 수 없대요.
바다에 울림이
오호, 딜이 아파.
황명이다.
오, 제압까지 아주 좋습니다. 황제아련 제압. 제압해주고. 오, 미르. 누구한테? 어, 실명. <laughs> 어, 상대방 프레이야. 지금 제압도 걸려있고 실명도 걸려있고. 으아, 폭딜. 방패딜 한번 먹여줬고, 또 저의 린 세팅은 좀 공격적으로도 약간 돼있죠. 밸런스 맞추게. 자, 상대방 아일린 한 방에 터졌죠? <laughs> 에너지 백 퍼센트로 있었는데 한 방에 터졌어요. 어, 침묵 걸어주고. 절멸. 뭐 실명 걸려있는데 뭐 크게 들어올까요? 으아, 그래도 아프네. 그래도 아파. 히야, 넌 날 막을 순 없다. 오케이. 우리는 또 천상의 가호. 으아, 거의 풀피 가까이 됐죠? 황제의 아련까지 제압 또 나가고요. 이거는 저희가 이겼어요. 질 수가 없습니다. 아, 끝났네. 제압 걸려있고 실명 걸려있고. 야, 빛나가 어, 폭푸딜. 폭딜이지만 세자라가 또 힐도 해주고.
백성과 하늘을 대신해
황령초래, 어, 턴감까지 깔끔합니다. 자, 사턴 감소까지 깔끔하고. 자, 미르 퇴. <laughs> 자, 어, 완전 깨끗하게 끝났는데 이거? 상대방 린까지 어, 끝났어요. 효과원경으로 이거 뭐 끝났죠. 넌 날 막을 수 없어. 고생했어 프레이야. 우리의 승리.
설령 모든 것을 잃는다 해도
세 번째 판 보겠습니다. 마공덱이 나왔죠? 똑같이 마공덱. 퇴. 미르. 퇴.
겨우 이 정도로.
불굴의 방패 아주 좋고요.
자, 과연 어떤 세팅이 돼 있을까요? 상대방. 어, 트루드 이뻐. 너무 이뻐요. 정말 트루드 요번에 실격 코스튬이 너무 잘 나왔어. 어, 즉사 면역 안 돼 있고. 어, 이거 방패들 한번 줄 수 있겠는데 타이밍이. 자, 에반 각성기 기억의 검풍 가자. 그래, 넌 반드시 찾을 수 있어. 알았지? 넌 주인공이야, 세나. 어호호호, 아일린이 고맙게도 상태 이상을 공격해주네요. 빵패딜. 야, 이렇게 한번 시원하게 터뜨렸습니다. 우리의 아일린. 오, 화났어요, 아일린. 없다. 크, 딜 좋죠, 아일린도. 으아, 우린 또 풀피. 으아. 오, 효과 공격까지. 으아. 실험기로 멜페르. 멜키르는 요새 잘 지내니? 뭐호. 상대방 아일린 고맙고, 우린 또 천사의 가호가 이제 켜지면 돼요. 천사의 가호 켜지고, 자, 어떤 스킬 나갈까 우리는? 오호, 아일린 상태 이상. 뭐 나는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승패는 우리 쪽으로 기울어졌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천공의 심판. 고정 데미지 안 들어오죠? 토비가 있어서. 히야, 넌 날 막을 순 없다. 자, 오호, 넌 날 막을 순 없다. 중도의 관처 들어갑니다. 지금 린이 지금 즉사가 걸려 있어요. 걸려 있는데 안 터졌네. 변신, 오, 타라 변신. 제가 타라 삼 호만 있었어도 제가 마덱도 리뷰를 많이 해봤을 텐데 제가 타라 삼 호이 없어요. 오호, 제가 빈곤에서 어, 구매를 못했습니다. 타라를. 오우, 딜 엄청 센데. 프레이야, 역시 프레이야. 딜이 엄청납니다. 엄청나요. 뭐 프레이야가 좀만 저격을 하면은, 세팅을 약간 저격 세팅을 하면은 그래도 엄청나요. 저 구성에서도 파워가 세요. 넌 날 막을 수 없다. 오, 속공. 자, 우리 한번 방패딜을 가야지. 응? 천상의 가호 켜지고, 세자르 각성기 촉수공격. 야, 아주 좋죠? 침묵 실명 아주 좋습니다. 아일린 들어오죠? 방패딜이야. 이 타이밍 방패딜이죠? <laughs> 뻥! 오케이. <laughs> 어우, 세자르 폭주의 눈까지 완전 마무리까지 합니다. 마무리까지 차차차차. 이야, 우리의 승리 풀피.
네 번째 판 보시죠. 마공덱이 똑같이 나왔죠? 요번엔 나락을 쓰고 있네요. 나락을. 미르, 퇴. 오케이. 폭주의 눈. 어우, 초반부터 아주 좋은데? 에이아이가 초반부터 아주 좋습니다. 차차차. 넌 날 막을 순 없다. 오케이. 효과 공격 좋고. 오토비 각성기까지 좋고요. 불굴의 방패. 내가 이 정도로. 으. 자, 방패들 한번 먹여줘야지. 실험기로. 아쿠아 고맙다. 아쿠아 타라 고마워. 너의 물장풍 고마워. 오, 물의 창은 좀 아프지. 어우, 아파요. 린 한번 터졌죠? 기억의 검풍. 하지만 저희는 방패딜이 있습니다. 딱 타이밍이 방패딜을 한번 먹여줄 수 있어요. 물의 창이요. 뽕! 어, 안 터졌네요, 이번에. 다음번인가 보다. 아, 방패딜. 아, 못 들어가네. 못 들어갔습니다, 이번에. 하, 이거 위험한데? 천상의 가호 켜졌고요. 자, 진노 들어갑시다. 사턴 감소에 뻥! 크, 딜이 꽤 세죠? 제 거는. 나라까지. 거무 들어옵니다. 자, 어떤 세팅이 돼 있는지 볼까요? 오호, 세, 세. 세. 세요, 지금. 프레이야가 좀 세네. 음. 반격 들어오고, 물의 창. 아, 아파, 아파요. 비정한 괴멸 들어갑니다. 나락을 쓰고 있으면은 저게 단점이에요. 아일린이 먼저 터져버리면은 게임이 끝납니다. 어, 트루도 완전히 터졌고, 나락 들어오고, 우린 또 힐해줬죠? 상대방 아일린 상태 이상 들어오고, 괜찮아, 우린 천상의 가호 켜지고, 자, 방패 들자. 아니네. 폭주의 눈. 폭주의 눈도 좋아요. 폭주의 눈도 좋습니다. 차차차. 야하, 이거 게임 터졌죠? 게임 터졌어요. <laughs> 게임 터졌죠? 프레야가 셀 거예요. 와우, 역시 세. 역시 세요.
이 정도로 멈춰서지 않아.
에반. 하지만 저희가 이겼어요. 이거는 이겼습니다. 어우, 아파. 폭주의 눈. 자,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우리의 역전 이길 수 있어요. 이거는. 차차차. 아하. 금풍. 사라지는 건 너야, 프레이야. 고생했어. 더운 날에 고생했다. 우리의 승리.
나약함을 벗어나 너희들을 위해 싸운다.
마지막 판 보시죠. 오우, 기본 진영, 기본 진영의 마공덱이네요. 오르카까지. 야, 이거 위험하다. 이거 위험해. 이거 딜 세팅이 돼 있고 지금 파워가 강력할 거예요. 저게 이제 마공덱한테는, 기존의 마공덱한테는 좀 밀릴 텐데 지금 방덱까지는 잘 터트릴 수 있을 거예요, 저게. 자, 딱 보니까 프레이야가 어떤 세팅이 돼 있는지 궁금합니다. 궁금해요. 자, 방패들 한번 줄 수 있을까? 물의 창. 어우, 빵패들. 어우, 화끈하네요. 빵패들. 아주 화끈합니다. 잘했어, 에바. 야, 상대방 린한테 데라를 줬네요. 투데랄이네. 린과 트루두. 야, 어마무시합니다, 진짜. 어마무시해요. 투데랄. 와, 부럽다. 엄청 세다. 지금 타라도 지금 아마 즉사 같은 게 안 돼 있고 즉사 면직이 안 돼 있고 딜 세팅이 돼 있을 거예요. 와, 억압을 꼈구나. 야, 프레이야 딜 세팅이네. 약점 공격 데미지도 들어오는 거 보면 치명타와. 으아, 보이십니까? 와, 딜이 어마무시합니다. 천상의 가호 켜지고 세자로 완전히 터졌죠? 야, 어마무시해요. 진짜 어마무시합니다. 저렇게 마공덱 분들도 조금만 그 마공덱 싸움을 조금만 이제 내려놓으시면은 방덱을 터트릴 수 있어요. 아셨죠? 뿌잉 뿌잉 뿌잉. 빵패들 한번 더 줄 수 있겠는데? 희야, 넌 날 막을 순 없다. 오케이. 이래주고 속공까지 고맙다, 아일린. 자, 오르카도 터졌습니다. 다행이네. 자, 중대 관찰 한번 들어가고요. 이야, 역시 타라 즉사 면역이 안 돼 있어요. 딜이 이천사백씩 들어오는 거 보면은 지금 그 딜 세팅이 돼 있습니다. 딜 세팅. 어우, 쎄, 쎄. 프레이야랑 타라가 딜 세팅이 돼 있어. 어우, 에반도 완전히 터졌고. 자, 타라도 터졌고요. 위험합니다. 하지만 천상의 가호 이겼네요. 이겼어. 왜냐하면은 얘네한테 천상의 가호가 부여가 되면은 살아날 때마다 이제 피해 무효화 생기는 거 아시죠? 어우, 아파. 하지만 우리가 이길 수 있어요.
백성과 하늘을 대신해
이길 수 있어. 오, 초렉 각성기까지. 린 각성기? 음, 괜찮다. 크리스 한 번 더 살아나고. 오케이. 제압 걸어주고요.
린한테 부활의 결정이 또 들어가 있죠? 든든해요. 아주 좋습니다. 금풍 제압 걸려있고, 사라지는 건 너야 프레이야. 맨날 사라지래. 응? 무서워. 넌 날 막을 순 없어. 오케이.
백성과 하늘을 대신해 너에게 엄벌을 내린다.
끝났습니다. 자, 턴감. 턴감. 사턴감 써. 끝났습니다. 사라지는 건 너야. 퇴! <laughs> 어, 린 잘했어. 우리의 승리.
백성들이여, 짐을 믿으라.
이 조합도 좋지 않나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